멍멍이 앞에서도 있다가 여기는 뭐지? 저기, 아, 청소하는 거니? 나 패션쇼인 줄. <laughs> 아, 좀 힘들게 돌아다녔으니까 누워봅시다. <laughs> 왠지 랜덤으로 다른 친구의 룸에 들어간 것 같아요. 우와, 대박. 마법상자 뽑았더니 뭐 나왔어요. 이거 뭐지? 먹는 건가? 먹는 것 같아. <laughs> 되게 선물을 많이 주네요. 우와, 그러면 또 설치를 해야겠죠. 대략 구석 쪽에 설치를 해놓고 이제 슬슬 인테리어를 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아요. 제 집에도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. <laughs> 그러면 저도 이제 뭐 좀 사보러 갈게요. <laughs> 인테리어를 제대로 해보자. 일단 테이블부터 구매를 해봅시다. 얘 살까? 아니면 근데 인테리어 하기는 예쁘겠다. <laughs> 뭔가 쓸모는 없는데 인테리어가 예쁠 것 같아요. 좋아. 한꺼번에 산 다음에 나중에 배치를 해야지. 또 뭐 사지? 테이블은 그래도 조금 많아야겠지? 책상도 없고 아직 탁자도 아무것도 없어서. 아, 화장대도 사고 싶다. 화장대도 너무 예쁘다. 와, 근데 종류가 진짜 짱 많네요. <laughs> 엄청 많아. <laughs> 끝이 없는데? 와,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? <laughs> 진짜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할 수 있을 만큼 진짜 많네요, 종류가. 이거 귀엽다. 귀엽죠? 뭔가 야옹이 느낌이 엄청 나는데? <laughs> 그리고 세트로 이것도 사야지. <laughs> 귀엽다. 우와. 야옹이 책상. 저는 유튜버이기 때문에 컴퓨터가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. 컴퓨터와 컴퓨터 책상. <laughs> 예! 또 뭐 살까? 일단 테이블도 없으니까 탁자 하나 삽시다. 되게 이쁘다, 진짜. 탁자 하나 사고, 이제 의자도 골라봐야 될 것 같아요. 탁자들을 많이 샀으니까 대략 탁자에 맞는 의자들? 우와, 이거 괜찮은데? 우와, 대박, 귀여워. <laughs> 인형은 덤인가? <laughs> 덤으로 주나봐요. 다 주네. 쇼파랑 인형이랑. 우와, 좋다. 여러분, 또 침대가 진짜 종류도 진짜 많아요. <gasps> 진짜 예쁘다. <laughs> 예쁜 침대의 종류도 엄청 이건 뭐지? <laughs> 대박. 저거 침대니?
아기들이 자는 곳 같아요. 되게 다양하다. 이것도 침대인가? 우와, 반침대? <laughs> 진짜 다양하게 많죠? 침대는 뭘로 할까? 아니, 이게 종류가 너무 많으니까 오히려 고르는 게 쉽지가 않아요. <laughs> 여러분, 드디어 다 구매를 하고 설레는 룸 편집입니다. <laughs> 이제 가구 배치만 하면 돼요. 그래서 이 이전의 가구들은 어떡할까? 얘네 어떻게 처치하지? 아, 없앨지 말지 고민된다. 나쁘진 않은데, 펫도 만날 수가 있네. <laughs> 나중에는 펫도 입양을 해야 되겠어요. 이 큰 창문은, 그래도 집안 안쪽에 놓는 게 낫겠지? 문이랑 좀 먼 곳에? 여기에다가 장착! 오, 대박! 저거 하나만 놔도 너무 예쁜데? <laughs> 그 다음에는 뭘 놓을까? 바닥이랑 벽지 먼저 깔고, 오, 한층 화사해졌어. <laughs> 진짜 밝다. 집이 너무 밝아. 예쁘다. 우와, 우와, 우와. 얘는 세탁기는 바깥쪽에다가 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집 안쪽보다는. 그리고 욕조는, 아, 욕조 진짜 너무 예쁘다. <laughs> 제가 되게 원하는 스타일이에요. <laughs> 뭔가 나무가 좋지는 않을 텐데 매번 물이 닿으니까. 근데 모양이 예쁘죠? <laughs> 이럴 수가. 보는 거니까 뭐. 그리고 옷장도 샀는데 옷장은 저 안쪽에 놓으면 딱일 것 같은데 얘를 치우고 얘를 놓읍시다. 안쪽에 옷장! 우왕! 맘에 들어. 신발장은 그 옆에, 문 바로 옆에 신발장. 아, 나중에 문도 사야 되겠다. 문이 약간 또 인테리어에 약간 그러네. 이질감이 있네. <laughs> 그리고 이 장식장은 어디다 놓지? 뭔가 여기다 놓으면 너무 산만할 것 같아요. 문 옆에 놓으면. 약간 이렇게 좀 쏠려놔야 되겠다. 이 앞에 놓을까? 여기다 놓을까? 요렇게 놓고요. 그 다음에 침대. 침대는 당연히 이 창가 앞에. <laughs> 창가 앞에 놔야겠죠? 오, 너무 좋아. 그리고 의자. 의자는 나중에 놓고요. 아직 책상을 다 안 놨으니까. 그리고 이 귀요미 소파. <laughs> 실제로 저희 집에 소파가 없습니다. <laughs> 소파가 없다. <laughs> 제가 다음에 이사 가면 진짜 소파랑 작은 소파라도 소파랑 테이블 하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은근 불편해요. 쉴 데가 없어. <laughs> 소파 앞에 테이블을 놓고 그 다음에 저의 야옹이 컴퓨터, 야옹이 책상, 작업장. <laughs> 이건 진짜 저희 집에도 물론 책상과 의자는 있지만 <laughs> 훨씬 귀엽다. 책상은 이쪽에 놓읍시다. 그래도 자는 곳과 조금 멀리? 자는 곳 근처에 있으면 뭔가 전자파 나올 것 같음. <laughs> 그리고 얘네는 세트니까 옆에다 놓읍시다. 옆에, 바로 옆에. 진짜 이런 수납장이랑 선반 같은 게 많으면 되게 편한데 없으면 은근 불편해. 뭐 올려놓을 데가 없어요. 그럼 막 바닥에 놓게 되고. 이 장식장은 똑같이 그대로 옆에다 놓읍시다. 옆에, 여기 놓을까? 그래, 붙여놓는 게 낫겠지? <laughs> 이렇게 합리화를 한다. 되게 많이 산 것 같은데 막상 배치해 놓으니까 은근 없네. <laughs> 거의 다 이제 배치를 해가고 있어요. 어느 정도 집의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? 이젠 좀 집 같다. <laughs> 네, 이렇게 거의 완성을 다 했어요. 우와, 우리 집 예쁘다. <laughs> 저장이 됐습니다. 우와, 이제 진짜 제법 집 같다. <laughs> 아, 침대에 누워볼까? <laughs> 어느 정도 집도 꾸몄겠다, 이제. 저도 한번 꾸며볼까요? <laughs> 아바타를 한번 제대로 꾸며봅시다. 약간 눈이 조금 어두운 것 같아서 밝은 눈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 머리 색깔이 밝아가지고 어떤 눈을 할까? 뭐가 예쁠까요? 약간 얘가 얼굴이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옆으로 약간 퍼져가지고 <laughs> 옆으로 퍼진 눈보다는 살짝 동그란 눈이 더 예쁠 것 같아. 왠지 위아래로 조금 더 찢어진 눈? 와, 눈 진짜 다양하다. 근데 눈에 따라서 완전 이미지가 확 바뀌죠? <laughs> 사람도 그렇죠? <laughs> 뭘로 할까? 저는 사실 이 눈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밝아. 이거 너무 좋아, 이 얼굴. 아, 모자르네. <laughs> 모자르네요. 살 수가 없는 여건이네. 안녕. 다음에 사줄게. 이번에 너무 인테리어에 많이 쓴 것 같아. <laughs> 앞으로 왕성한 활동을 해서 눈과, 아니, 뭔가 성형 같아. <laughs> 눈을 바꿔준다고 하니까, 어쨌든 눈 다음에 구매를 하도록 합시다. <laughs> 아, 배고파. 그동안 힘들었지. 인테리어도 하고 <laughs> 상점도 돌아다니고 하느라 많이 힘들었는데 맛있는 거 먹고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신남을 표시하는 거야? 신남을 온몸으로 행동하기? <laughs> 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여기까지 밴드 아바타 한번 해봤고요. 저희 집도 오늘 꾸며봤는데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. 혹시 이 게임 하시는 분이 있다면 친추 꼭꼭 눌러주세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